토트넘을 응원하는 팬들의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랐다. 수년간 손흥민은 팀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하지만 그가 얻은 것은 좌절과 실망뿐이었다. 세계적인 수준의 선수이지만 그는 실력도 정신력도 부족한 팀을 홀로 짊어져야 했다. 이것은 단순한 느낌이 아니다. 전 세계 축구계가 지켜보고 있는 현실이다. 손흥민, 토트넘을 혼자 짊어진 사나이. 이번 시즌 초반 토트넘과 아스톤 빌라의 경기로 돌아가 보자. 손흥민은 네 번 이상의 결정적인 기회를 창출했으며 두 차례 완벽한 찬스를 동료들에게 내줬다. 하지만 결과는 리샬리송의 어설픈 처리, 쿨루셉스키의 주저함, 결정적 순간에 놓친 기회들. 결국 토트넘은 패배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서 가장 빛났음에도 불구하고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손흥민은 믿을 수 없는 스피드로 맨시티 수비진을 무너뜨렸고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냈다. 하지만 동료들은 그 찬스를 마무리하지 못했다. 골문을 향한 슈팅은 허공으로 날아가 버렸다. 이런 순간들이 반복되는데 토트넘이 어떻게 우승을 꿈꿀 수 있겠는가? 팬들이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우승을 목표로 하는 팀이라면 최고의 선수가 혼자 싸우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 토트넘, 변화를 거부하는 클럽. 토트넘은 도약을 위한 변화를 시도하지 않았다. 대신 손흥민이라는 한 선수에게 모든 희망을 걸고 있는 현실이다. 최근 몇 시즌 동안 토트넘은 스쿼드 보강을 위한 획기적인 투자를 하지 않았다. 리샬리송, 은돔벨레, 로 셀소 같은 대형 계약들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심지어 이들은 오히려 토트넘의 약점이 되어버렸다. 수비진 역시 여전히 불안하다. 빅클럽들과 경쟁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수준이다. 게다가 구단 경영진은 경기력보다 이익을 우선시하고 있다. 회장 다니엘 레비는 토트넘을 유럽 정상으로 만들겠다는 의지가 없다. 그는 상업적 계약과 경기장 수익에만 관심이 있을 뿐이다. 해리케인이 떠났지만 구단은 그의 대체자를 제대로 영입하지 않았다. 결국 손흥민은 여전히 공격을 이끌어야 하는 입장이다. 우승을 위해선 대대적인 개혁이 필요하지만 토트넘은 그대로 정체되어 있다. 그 사이 손흥민은 자신의 황금기를 허비하고 있다. 토트넘만 떠나면 된다. 맨유도 괜찮다. 팬들은 더 이상 토트넘에 희망을 걸지 않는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손흥민의 이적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다. 토트넘만 떠나면 된다. 맨유라도 좋다. 어디든 좋다. 손흥민이 새로운 도전에 나서야 한다. 이것은 단순한 의견이 아니다. 수년간 손흥민을 지켜본 팬들의 진심 어린 외침이다. 그가 더 나은 곳에서 뛰어야 한다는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손흥민에게 이상적인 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손흥민 영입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 현재 공격진 보강이 절실한 상황에서 즉시 전력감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재정적인 문제로 인해 맨유는 음바페나 오시멘 같은 거물 영입이 어려운 상황이다. 하지만 손흥민이라면 프리미어리그에서 검증된 스타, 전술 적응력까지 뛰어난 선수다. 무엇보다도 손흥민은 즉시 팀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자원이다. 현재 맨유는 빠르고 창의적인 공격진을 구축하려 하고 있다.
이 점에서 손흥민은 완벽한 퍼즐 조각이 될 수 있다. 하지만 과연 맨유가 최고의 선택일까? 레알 마드리드, 전설이 탄생하는 곳. 손흥민의 클래스를 온전히 인정받을 수 있는 클럽이 있다면 그곳은 바로 레알 마드리드다. 이곳은 전설들이 탄생하는 곳이며 모든 슈퍼스타가 세계적인 선수로 거듭나는 무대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루카 모드리치, 카림 벤제마, 이들의 발자취를 따라 손흥민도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진정한 전설로 거듭난 대표적인 사례다. 베르나부에 입성한 후 그는 새로운 차원의 선수로 도약했고 수많은 기록을 깨뜨렸다. 그 결과 그는 네 번의 챔피언스리그 우승과 네 개의 발롱도르를 거머쥐며 전설로 자리 잡았다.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전 세계 축구의 아이콘이 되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호날두가 혼자 싸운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그는 사비 알론소, 루카 모드리치, 토니 크로스 같은 세계 최정상급 미드필더들의 지원을 받았다. 최고의 패서들이 정확한 볼 배급을 해줬고 최전방에서는 카림 벤제마가 호날두의 부담을 덜어주었다. 측면에서는 가레스 베일, 앙헬 디 마리아가 폭발적인 스피드와 창의성을 제공했다. 이 모든 요소들이 합쳐져 호날두는 오롯이 자신의 득점력에 집중할 수 있었다. 반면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이런 도움을 받아본 적이 없다. 그에게는 세계적인 미드필더도 안정적인 수비도 확실한 파트너도 없다. 오히려 손흥민은 때때로 미드필더처럼 내려와서 빌드업을, 빌드업을 해야 했고 수비진이 흔들릴 때마다 팀을 구하기 위해 헌신해야만 했다. 이러한 차이점이 바로 손흥민이 아직까지도 빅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한 이유다. 손흥민은 호날두와 비슷한 유형의 선수다. 그는 폭발적인 스피드, 날카로운 드리블, 다양한 득점 루트를 가진 공격수다. 그렇다면 손흥민이 레알 마드리드에서 뛴다면 그는 비로소 진정한 축구 역사에 이름을 남길 수 있을 것이다. 토트넘이 줄 수 없었던 명예와 영광을 레알 마드리드라면 줄 수 있다. 손흥민이 없었다면 토트넘은 강등됐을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다. 팩트를 보자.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손흥민은 이십삼 골을 넣으며 이플 득점왕을 차지했다. 페널티킥 없이 기록한 이 이십삼 골이 없었다면 토트넘은 중위권 혹은 더 아래로 떨어졌을 수도 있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손흥민은 토트넘의 전체 득점의 절반 이상을 직접 만들었다. 그가 없었다면 토트넘은 중하위권을 전전하는 팀이 됐을 것이다. 손흥민이 없었다면 토트넘은 강등됐을 것이다. 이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것을 이 데이터들이 증명하고 있다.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면서도 그를 제대로 지원할 수 있는 선수들을 영입하지 않았다.
이제는 그가 새로운 도전을 해야 할 때다. 토트넘 선수들은 손흥민이 희생할 가치가 있는가? 손흥민이 매 경기팀을 위해 헌신하지만 동료들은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 지속적인 실수, 불안정한 수비, 투자 부족. 손흥민이 더 이상 이런 환경에서 희생해야 할 이유가 있는가? 리샬리송, 이적료 육천만 파운드. 하지만 손흥민의 절반도 못 따라가는 득점력. 쿨루셉스키, 가능성은 있지만 경기력 기복이 심해 손흥민의 확실한 파트너가 되지 못함. 토트넘 수비진, 프리미어리그 최악의 수비진 중 하나. 손흥민이 항상 위기에 놓이는 이유. 손흥민은 신이 아니다. 그는 모든 것을 혼자서 해결할 수 없다. 이제는 그가 받쳐주는 것이 아니라 지원을 받으며 뛸 수 있는 곳으로 가야 한다. 손흥민의 미래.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 팬들이 분노하는 이유는 손흥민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그가 이대로 토트넘에 남아 자신의 커리어를 허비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이제 삼십일 세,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이 없다. 그는 이미 토트넘을 위해 충분히 헌신했다. 이제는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 선택해야 할 순간이다. 이제 손흥민이 새로운 챕터를 열어야 할 때다. 그가 더 이상 혼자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우승을 위해 싸울 수 있는 팀으로 가야 한다. 대한민국 팬들은 손흥민의 결정을 지지하고 있다. 최근 설문조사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손흥민의 이적을 원하고 있다. 그는 아시아 축구의 아이콘이자 전설이 될 준비가 되어 있는 선수다. 그가 토트넘이라는 족쇄를 끊어낸다면 그의 커리어는 새로운 전성기로 들어설 것이다. 손흥민, 이제는 결단을 내릴 순간이다. 우리는 언제나 당신을 응원할 것이다.